당근으로 대장암을 치료한 저자부터 폐, 뇌, 식도, 유방, 전립선, 방광 및 골반에 생기는 암을 당근 주스로 치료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마크의 여자친구 사례입니다. 2014년 마크의 여자친구는 목림프절의 악성종양이 수술과 방사선 치료에도 불구하고 재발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전에 병원에서 했던 그 모든 치료 과정을 또다시 겪어야 한다는 생각에 불안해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치료 대신 매일 5파운드의 당근 주스를 마셔보기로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초음파 검사에서 암의 흔적이 발견되지 않아 방사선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마크와 여자친구는 이 모든 것은 당근 주스가 핵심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호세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2013년 말에 호세는 잦은 기침으로 병원을 찾았고 CT 결과 호두 한 알만한 종양을 발견했습니다. 암이라는 얘기를 듣고 호세는 당근 주스로 암을 낳은 랠프 콜의 블로그에 나온 대로 두세 달 동안 착즙 주스를 마셨고 8, 9주 후 의사는 폐에서 종양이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의사는 호세가 담배를 끊어서 암이 사라졌다고 했지만 호세는 어쨌든 암 치료는 아예 시작하지 않아도 되어서 기뻤고 거기에는 당근 주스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확신했습니다. 이번엔 전립선암을 이겨낸 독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독자의 아버지는 항암이나 방사선을 하기에는 암이 너무 진행되었고 뼈에 전이가 된 사기 전립선암이었습니다. 매일 두세 번 샐러리, 사과, 파슬리를 넣은 당근 주스를 아버지께 드렸습니다. 3개월 추적 검사 결과 뼈스캔에서 아무 병변도 관찰되지 않았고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도 정상 수치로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렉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치료 불가의 뇌종양을 앓고 있던 72세 알렉스는 방사선과 항암을 모두 받았음에도 의사들은 희망을 보지 못했고 그가 몇 달 내로 죽을 거라고 했습니다. 알렉스는 체념하고 아내와 유럽 성지로 영적 수행을 떠났습니다. 수행 후 다른 여성이 암치료에 당근을 사용하는 것을 알려주었고 집에 돌아와 알렉스의 아내는 매일 5파운드의 당근, 사과 4개와 샐러리 한 줄기, 포도 한 줌을 착즙해 약 5컵의 주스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단 그는 식단에서 붉은 육류와 모든 유제품을 제외했습니다. 그리고 약 2개월 후 검사에서 악성종양이 성장을 멈추었고 크기도 줄었다며 의사는 기적이라며 당신이 하던 것을 계속하라고 했습니다.
알렉스는 그 뒤 당근 주스를 포함한 식단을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4개월 뒤 종양 전문의가 알렉스에게 암에서 해방되었다고 선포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의 사례를 듣고 싶으시다면 슈퍼당근 암을 죽였다 책을 꼭 사보세요. 힘들고 괴로운 항암과 방사선보다 그저 끼니마다 주스 한 잔씩 마시는 것으로 건강을 회복시킬 수 있다는데 이것조차도 의심하고 안 한다면 이보다 더한 바보가 어디 있겠어요. 제발 한번 해보고 말하세요. 슈퍼당근 암을 죽였다를 보고 나서 저는 정말 유레카를 외쳤답니다. 주위 모든 사람에게 당근 주스를 권하세요.